네, 안녕하세요. 미니요즈입니다. 저번에 제가 그 점토 소개했었을 때, 아닌가? 어쨌든간 다이 소개했었을 때요. 점토들 중에서 이런 점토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이 점토를 가지고 오늘은 토핑을 만들 거예요. 어떤 토핑이냐면, 뭐지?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좀 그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진짜 말도 안 되고 생각도 안 나요. 진짜. 저는 마시멜로 점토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네, 마시멜로 점토를 수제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다 기억이 안 나서 잘 모르겠는데, 마시멜로 점토를 어떻게 만들었더라? 기억이, 제가 기억이 진짜 가물가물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진짜 기억이 가물가물한 성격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수제적으로는 기억이 잘 안 나서. 어쨌든 이 크라운 점토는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수제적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을 텐데. 마시멜로 점토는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말랑말랑거리면서 끈적끈적한? 진짜 말랑말랑, 부들부들 거리면서도 끈적거려요, 진짜. 끈적거리는 건 이거 진짜 대박. 대박. 느낌이 좀 특이해요. 마시멜로 점토 같은 경우는, 아까워서 이 정도면 대충 대충 하면 이런 걸로는 사탕, 여기 달라붙으니까 조심하세요. 사탕 같은 거 만들기 좋을 것 같아요. 토핑 만들기보다는 그냥 점토 소개가 되겠네요. 소개 못한 점토 소개. 이 점토는요, 아무래도 수제적으로는 풀점하고 하티 섞은 그런 거? 맞나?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적은 아무래도 있지 않을까 생각 중인 그런 면도 있어요.
마시멜로 점토는 이렇고요. 크라운 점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제가 이거 말고 또 수제적으로 만들어놓은 게 있는데 이거는 산 거고 수제적으로 만든 건 무슨 의미로 만들었냐면 아, 내 밖에 좀 시끄럽죠? 아닌가? 어쨌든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되게 좀 얘는 크라운 점토 같은 경우는 랩을 좀 많이 썼어요. 이게 좀 잘 굳거든요. 크라운 점토 같은 경우는 진짜 이게 이거를 수제적으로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 뭐지? 제가 생각하기로는 풍점에다가 하티에다가 그 뭐지? 그 어떤 점토였지? 아이클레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그런 점토를 섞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어요. 잘 몰라요. 저는 이거를 산 주인이 아니니까 자세히 모를 수밖에 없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산 주인이 아닌 이상 점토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는 없죠. 이렇게 있고요. 마시멜로 점토 난리 났죠. 수프레소 점토 같은 경우는 보통 거의 다 수제로 만들려고 다 그러시잖아요. 근데 이 점토를 수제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마음보다는 점토를 조금 새롭게 개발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시면은 진짜 진짜 잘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수프레소는 제가 보라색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 정도 있는 건 아닌데 저기 근데 지금 제가 그 점토는 특히 잘 붙어서 되게 좀 꼼꼼히 놔뒀더니만 어딨는지 기억이 나질 않아서 지금 따로 싸는 건데 그것만 유일히 찾았어요. 이렇게 다 뜯어봤는데 참 이거는 느낌상 냄새는 무슨 껌? 껌 냄새는 자일리톨 껌이라고 그래야 되나? 네, 그런 냄새가 좀 많이 나고, 이거는 되게 좀 딱딱해요. 반죽하기가 좀 어렵다고 해야 되나? 되게 폴리머 클레이 같은 그런 느낌? 제가 한번 칼로 한번 잘라볼게요. 지금 칼을 가져오기가 좀 힘들어서 이걸로 대충 자 같은 걸로 누르고, 이게 디자인 커터 칼이거든요. 우와! 이 점토 그거 같아요. 되게 그런 점, 폴리머 클레이 같아요. 폴리머 클레이는 자르면은 이렇게 모양이 안 변하잖아요. 이렇게 푹푹 이렇게 좀 자르면 이렇게 막 이렇게 눌리는데 얘는 안 눌려요. 완전히 깨끗하게 잘리고 안 고쳐도 완전히 폴리머 클레이 같아요. 대박. 얘는 그런 점 때문에 비싼 건가 봐요. 되게. 얘는 특별히 오븐 이용해야 돼요. 네, 저는 오븐이 없지만 그냥 받은 대로 그냥 사용하는 거예요. 이거 누구지? 미니 리본님이 조금 더 잘 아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바이.